안녕하세요, 팟아이입니다. 요번 판은 일단은 적팀 조합을 보면은, 예, 뭐 테라하게 무난무난하네요. 예. 일단 다이무스가 막을 수도 있는데, 뭐 다이무스도 좀 무섭긴 하지만 그래도 뭐 엄청 못할 만한 정도는 아니고요. 할만합니다. 예. 적팀 조합이 다 할만한 그런 조합이에요. 아이작도 요즘엔 뭐 그냥 워낙 이제 사이캐 많아지다 보니까 뭐 양반이죠. 예, 아이작은. 뭐 저희 팀도 레오노를 뽑은 것 같아요. 해서 오랫동안 버티면서 적팀 따면은 더 좋고, 뭐 잘 버티면 뭐 좋은 거고, 그냥 1인분 한 거고 그런 거죠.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난 마타가 왜 죽어요? 지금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네. 다이무스 안 보이는데, 다이무스 어디 있지? 다이무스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저기 있는 거 맞나? 얼굴 때문에 안 보이는 건가? 맞아. 에이, 이거 티모 살아난 것 때문에 좀 힘들겠다. 살아남는 게. 아, 이거 어차피 올라가도 죽었을 겁니다. 최대한 어그로 끌게요, 그냥. 어차피 죽을 겁니다. 그냥 타워 한 대라도 더 치는 게. 좋았어, 좋았어. 이 정도면 많이 박았다. 이 정도면 많이 박았어요. 예. 이 정도 어그로 잘 끌면서, 예. 타워 뭐 쳤죠? 네, 바로 trooper로 나도 달려갈게. 저도 trooper 바로 달려가겠습니다.
나랑 친구할래?
Trooper 달려간다. Trooper 먹고 건물 까면 되겠는데? 혹시 모르니까 돈다 키고.
내가 지킬 거야.
아씨, 저거.
오케이, 잡았죠? 초스 이제 돌아왔으니까 건물에다 갖다 박겠습니다. 우와! <laughs> 이 친구. 와, 이거 1평으로, 예, 피했습니다. 대충 그런 느낌 왔어요. 솔직히 뭐, 딱 봐도 그렇게 대기를 타고 있을 거라고 저는 예상했습니다. 순간적 판단이죠. 순간적 판단. 일단 뭐 잘 됐고요. 방금은 잘 됐죠. 이글이 좀 공 타서 적팀 원딜들 좀 따주면은, 예, 더 좋을 거예요. 이글도 좀 성장하는 게 좋아요. 지금 상황으로. 성장 좀 할까? 다무 어딨지? 다무가 일단 막는 거 거의 확실시 됐고요.
불필요한 행동이었다.
다무가 안 보인다.
큰 나무, 엄청 큰 나무를 보여줄게.
다무가 안 보이는데? 살짝 빼봐야 돼. 이거 살짝. 나도 약간 애매하다. 다무가 지금 대기 타고 있는 것 같아요. 저 5번 타고 저쪽에서. 성장해야겠다.
Thank you.
지금 간 것도 애매하니까 트루퍼 위치 보고, 트루퍼 대기핑 쳐주고, 무김 트룹. 배달 좀요. 좋았어요. 녹였습니다. 트루퍼. 말 그대로 녹였죠? 네, 순식간에 녹았습니다. 트루퍼. 일단 다무 저 중앙에 있으니까 이거 등각 피고 빼야겠다. 잠깐만, 다무 형 거기서 나 안 맞고 뭐해? 잠깐만, 어그로 끌렸다. 째야 됩니다. 온다. 티모시가 왔을 겁니다. 아닌가? 네, 티모시가 약간 저쪽, 저 따라왔었죠.
이건 아닌 것 같대.
하하. 일단 빼고요. 일단 뺍시다.
이건 아닌 것 같대.
빼자, 빼자. 안 되겠다. 못 맞겠어. 초스만 있었으면 바로 달려왔을 텐데, 건물로.
일단 성장을 계속 해줘요. 되는 대로 계속 립을 쓸어 담아줍니다. 잠깐만. 들어올게. 일단 왼쪽 티모시요. 왼쪽 클레어에 왼쪽 티모시. 이쪽에 일단 클레어. 제가 아까 전에 여기에 립을 먹었기 때문에 아마 이쪽에서 아마 경계 태세를 취할 수도 있어요.
민간인은 뒤로 빠져.
여기 아마 있을 수도 있습니다. 루시 일단 클리어할게. 오케이, trooper. 아, trooper 가야겠다. 지금 다 경비 중이에요, 경비.
갚겠다.
네. 애들 경비 중입니다. 자, 레오노르가 배달해주는 순간 바로 혹시 몰라서 근다 켜놓고요. 이렇게 아끼면 똥 됩니다.
내가 지킬 거야.
이렇게 땄고요. 다무가 없는 것 같은데, 아, 근데 대신 우리 팀 한타 터졌습니다. 어떻게 한다. 이거는 건물을 좀 깔아 가야겠다. 아, 근데 아이작이 또 살아나네.
이건 아닌 것 같대.
그 정도는 당연하지.
다무 안 보여. 다무 안 보이니까 근다 키고. 아니, 아, 이럴 줄 알았는데. 아, 이걸 또 끝까지 참고, 아예 그냥 대기하고 있네. 오케이. 공 없지. 아까 썼고. 이거 다무 안 볼 때는 그냥 한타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얘가 끝까지 인내하고 기다립니다. 예. 제가 웬만하면은 끝까지 안 기다리고 가는 습관이 있는데, 이거는 끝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예. 혹시 몰라서 그냥 가봤는데, 역시나 있네요. 예. 역시난 역시나야.
Thank you.
그냥 약간 어그로 끌면서 제가 이제 번지를 하려 했거든요, 원래는. 근데 그게 안 됐습니다. 그냥 바로 다무한테 참철 대줬죠. 우와! 잠깐만. 저거 되나? 다무가 안 보이는데. 아, 일단 닦고.
아, 이거. 아, 야, 바로 빠질걸. 일단 닦고. 궁 없나? 있는데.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땄나? 오케이, 나이스. 이건 다무가 기방하고 있어서 이제 한타를 했는데, 다무가 그거 보고 바로 왔네요. 아, 빠졌어야 했는데. 아, 레오노 죽겠다.
갚겠다.
Trooper를 버려야 되나? 아, 이런, 이런. 먹었고요, 일단. 아이작 왜 이렇게 물렁하지? 아이작 땄습니다. 이거 그냥 한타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한타. 한타 도와주고, 예.
갚겠다.
그 다음 뭘 해나간 식으로 해야 되겠습니다. 일단 한타 도와서. 아, 토스 있으면 내가 뭐 어떻게 하겠는데. 아마 저 참철도 있어가지고, 예. 가지 못하겠네. 씨, 아, 싹기방이네, 싹기방. 아, 씨. 한타 좀 도와줄라 했더니, 일단 아마 안 도와줬으면 터졌을 겁니다. 예, trooper 뺏기고. 건물은 하나 밀었더라도 이제 2번 타워, 저희 팀 2번 타워, 1번 타워 날라갔었겠죠? 뭐, 그냥 도와준 게 맞았나봐요. 예, 그렇게 생각하면. 잠깐만. 근데 죽을 뻔했잖아. 아, 건물 하나 깨야 되는데. 건물이 너무 많이 남았어, 적팀에. 그냥 trooper 먹는 식으로 바꿔야 되나?
갚겠다. 집결!
오케이. 자, 아마 다음은 기방한다 생각하고. 오케이.
훈련을 잘 받았.
다무 아마 기방한다고 한타를 안 왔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그냥, 네. 바로 한타 쳤네. 이거 왼쪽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거 팀 원딜이 좀 까준다 치고. 다무가 안 보입니다. 아, 이거. 아니면 수어타 좀 부수는데. 그러자 내가 여기 시야를 봐주고 있네. 다무 뒤치 올라오면 어떻게 하려고.
나도 성장 좀 하면서 게임을 하자고. 잠깐만. 와, 아프다.
쓸어버리겠어.
씨, 아니, 저기서 대기 탈 줄 몰랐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건 아닌 것 같대.
빼봐, 빼봐.
잘못했어.
여기다, 여기.
아, 죽었다. 와, 다 죽었네. 아, 이러면 좀 별론데. 이거 제가 뭐 혼자 살아남아 있어도 뭐 별 소용 없긴 했지만 팀이 다 죽은 건 좀 약간 좀 그렇습니다. 상황 보고 그냥 먹는 게 낫겠어. 제발 뒤에 살짝 봐주다가.
내가 지킬 거야.
아, 잡기 할라 했는데. 나 체라서 먹지만 않으면 돼. 아, 잠깐만. 와, 체인데 이게. 와, 씨, 업하고 잡기 하려니까 그게 또 안 돼. 아, 와, 체인데 터졌다. 와, 이거 trooper까지 먹었는데 터지네, 한타로. 그 앞이 약간, 예, 앞에 적팀 원딜 궁이 다 나와가지고, 아, 이거 약간 좀 문제가 있긴 한데. 살짝 이거 좀 기다렸다 나가야 되겠습니다. 혼자 나가다가
쓸어버리겠어.
한번 저번지에서
큰 나무! 엄청 큰 나무를 보여줄게.
똑바로 차리고 가자.
이거다.
토스 파고 일단 잡았습니다. 좋았어. 다 따. 들어가, 들어가. 이거 진짜 들어가야 된다. 호자 따고 게임 끝내야 돼. 40초, 40초. 준비 단디 해야 될 기라. 아, 이겼네요. 예, 좋았습니다. 마지막에 뒤에 그 토스로 원딜 그 커버 해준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저의 입장으로서.
우와, 나랑 친구할래?
일단은 뭐 기분 좋게 테러를 이겼습니다. 테러를 이긴 게 제일 기분 좋아요.
시급했네. 왜 안 타?
뭐 게임도 계속 이기다 보니까 토커 2 됐네요. 좋아, 좋아.